안녕하세요. 델타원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사일 화요일 글로벌 금융시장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룰 이슈 네 가지는 첫째, 글로벌 증시가 저변동성 국면이 키맞추기 장세를 이어가고 있는 것, 둘째, 미국과 독일 국채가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 셋째, 골드와 실버가 사상 최고가를, 아, 실버는 아니군요. 골드가, 아, 사상 최고가를 갱신한 것, 그리고 달러는 여전히 약세를 이어가고 있는 것, 이렇게 보겠습니다. 우선 오늘 글로벌 경제 지표가 호주의 금리 결정과 미국 유월 공장 수주 정도밖에 발표되지 않아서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지 않았습니다. 어, 어, 미국 유월 공장 수주는, 어, 생각보다는 잘 나왔습니다. 육 점 이 퍼센트인데요. 그러나 그것이 시장에 큰 영향을 주었다고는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 저변동성 국면이 예상되긴 했는데 장중 흐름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아, 미국 지수선물이 유럽 세션 시작과 함께 잠깐 상승했다가 급락을 하였는데, 급락을 하면서, 어, 나스닥 선물이 만 천팔십 포인트에서 만 천 포인트까지 약 팔십 포인트까지, 팔십 포인트가량 거의 조정 없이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거의 한 네다섯 시간 동안 이 나스닥 지수 만 천삼 포인트 정도에서 굉장히 강력한 반등이 계속 나왔는데, 그렇다고 해서 시장이 상승으로 전환한 것도 아니고 아주 오랜 시간을 그렇게, 어, 스트레스를 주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어, 유럽 세션 내내 아주 지루한 흐름이 이어지다가 미국 증시 본장 시작 이후 급등을 해서 다시 만 천팔십 포인트에 도달한 뒤 패턴을 찾기 어려운 아주 지루한 그런 계단식 조정을 이어갔습니다. 이후 반등이 나왔다가 또 의외의 빠른 급락이 나왔는데, 그 오후장에서 만 천육십 포인트에서 만 구백구십 포인트까지 내려갈 때의 속도가 약 삼십 분도 채 걸리지 않아서 오늘 상승이 마무리되는 것 아닌가 하는 우려도 있었지만, 그 이후로 마감 한 시간 남겨놓고 장중 조정 전혀 없이 끝까지 또 상승을 해서 본장 마감에 미국이 삼 대 지수가 종가 고가를 기록하였습니다. 오늘 시장 흐름은 패턴을 찾기 어려운 전형적인 변동성 하락을 동반한 상승장의 흐름이었습니다. 이른바 이 보면 볼수록 암 걸리게 만드는 시장 흐름인데요. 이런 시장에서는 일중거래가 불리하기 때문에 포지션 거래에서 롱 포지션을 보유한 채 장을 잊어버리는 것이 장중 비추세에서 잦은 손절매를 한 것보다 낫습니다. 지수의 절대 수치가 높기 때문에 진폭에 따른 이 퍼센트는 낮더라도 손익이 변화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은 레버리지로 포지션을 오버나이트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홍콩 증시는 다행스럽게도 오늘 개별 이슈로 이 퍼센트 넘게 크게 올랐고, 또 그가 워낙 못 올랐었던지라 커버링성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반면 유럽은 전일이 상승이 과하다고 여겨진 것인지 시초가 이후 기나긴 조정이 있었는데, 아, 독일이 장중 일 퍼센트의 하락한, 아, 근접한 하락을 보였으나 이 추세적 하락이 아닌, 아, 패턴이 무질서한 그런 비추세 하락을 보였기 때문에, 아, 굉장히 트레이딩에 어려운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약보합 마감을 했기 때문에, 어, 글로벌 시장이 여전히 risk on 상태이고, 그리고 장중에 속도 맞추기 정도를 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에서 두 가지 현물 좀, 좀 신경 써야 될 것이, 하나는 그 에이아이지 금융주 중에서 에이아이지 보험회사죠. 그것이 칠 점 오삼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이것이 아주 중요한 기준선을 하회했기 때문에, 아, 물론 이야기로는 뭐 코로나 관련된 그러한, 아, 손실이 뭐 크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을 했다 그렇게 하지만, 기본적으로 금융주 같은 이런 그 테-, 코로나 exposure가 있는, 그리고 이 old economy 관련 주식들은, 어, 여전히 지금 시장에 관심을 못 받고 있다는 것이고, 반대로 기술주 중에서는 오늘 에이엠디가 구 점 사구 퍼센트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 또 넷플릭스가 또 의미 있는 또 반등을 한 것. 그러나 이제 테슬라는 조금 쉬었죠. 아직 천오백 달러를 못 돌파한 거, 그 정도를 좀 보면 되겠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어제 그 틱톡 관련 이슈가 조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감에 따라서, 어, 조정을 받았습니다. 일단 시장이 여전히 기술주에 대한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는 것, 그리고 지금 팔월이라서 이 휴가철이죠. 그래서 이 적극적인 방향성을 시장이 보이지 않고 있다는 것, 그리고 숏포지션을 취하려는 주도, 주도적인 세력이 부재한 점을 고려한다면 여전히 이 묻지마 롱 포지션이 유리한 상황입니다. 자, 두 번째 꼭지는 이 미국과 독일 그리고 이태리 국채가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언론에서는 코로나 핑계를 대면서 금리를 계속 못 올릴 거라는, 아니 아예 제로금리 혹은 그 이하의 금리로 계속 갈 것이라는 확신 때문에 국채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미 국채 시장도 이 투기판이 돼서 선빵 매도를 한 적이 없죠. 그래서 그냥 흘러간 대로 올라가는 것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국채 강세가 계속된다면 틀림없이 증시에 부담을 줄 것인데, 이 디데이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계속된 관찰이 필요해 보입니다. 세 번째 꼭지는 이 골드가 사상 최고가를 계속 갱신하고 있다는 점이죠. 오늘 뉴욕 코멕스에서 거래되는 십이월물 금선물은 이천삼십오 달러로 마감해서 역사상 최고가를 기록하였고, 장중 흐름도 이 매도자들이 없는 가운데 이 나흘 동안 횡보를 한 것을, 어, 에너지를 압축해서 위로 레벨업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 골드 선물은 아시아장에서 이티에프 매수 수요가 발생할 경우 전산장 overshooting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골드에 대해서 역추세 포지션을 오버나이트 하게 될 경우 대단히 위험하게 됩니다. 특히 이 지수 선물보다 상품 선물은 호가가 부족하기 때문에 불리한 가격에서 부적절하게 강제 청산이 될 수 있어서 역추세 방향의 포지션은 절대로 오버나이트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실버도 칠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이 또한 최고가에 근접한 수치며 또 일봉상 얼마든지 추가 상승이 가능한 모습이기 때문에 숏포지션은 조심해야겠습니다. 반면 구리는 전일의 이 장중, 어, 장중에 전일이 상승분을 절반 정도 반납했다가 약보합 마감했는데, 이는 유럽 세션에서 이 브렌트 오일을 포함해서 이 commodity에서 숏 포지션들이 나오면서 엘엠이 copper를 찍어 누른 영향으로 봅니다. 유럽 세션에서 전반적으로 원자재들이 흔들린 이유는 달러가 유럽 세션에서 계속 바닥을 찍으면서 반등했기 때문에 이 commodity에서 소량 숏 포지션이 들어온 영향으로 봅니다. 그러나 이후 미국 세션에서 달러가 약세로 전환하고 미국 코멕스 오픈 한 시간 전부터, 아, 나이맥스군요. 나이맥스 오픈 한 시간 전부터 이 텍사스 오일이 사십 달러 초반에서 지지를 받고 위로 돌자 골고루, 어, 구리도 반등에 성공하였습니다. 이 세 번째 꼭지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어, 골드와 실버 같은 이 precious metal이 계속 폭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꼭지를 예상하지 말자는 것, 그리고 copper나 오일 같은 나머지 원자재들은 아직 강세로 달리기에는 시간이 더 필요해 보인다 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이 달러가 여전히 약세를 이어가는 가운데 페소화는 전일 대비 하락을 하였는데, 이 모두들 미국이 상승도 버거워하고 있지만 그래도 미국 주식은 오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아직도 이엠에는 손이 나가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이 통화시장에서 보여줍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이 그 아직은 손이 안 나가지만 위안화 같은 것이 포치, 그러니까 그 달러당 칠 위안 자리를 아래로 깨뜨렸죠. 그래서 위안화가 강세권에 안착을 한 것인데, 이 선은 그간 오랫동안 지켜왔다가 이 코로나 때문에 이 포칠이 깨졌던지라 포칠 안으로 다시 들어온 것은 이 팔월에도 추세적으로 위안화가 강세를, 어, 강세로 전환되면서 아시아 시장이 안정적으로, 어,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나갈 수 있을 가능성이 있는 힌트가 되겠습니다. 어, 시장을 총평하면 계속되는 저변동성이 유포리아 국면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 risk off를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이게 미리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이 일부 고변동성 상품인 귀금속에 대해서는 특별히 리스크 관리를 하시기 바라며, 포지션 오버나이트는 추세 역방향으로는 절대 하지 않기를 권합니다. 아울러 이 아시아 전산장에서 공칠시 씨엠이 Electric Market이 시작을 하죠. 거기서 이 그 해당 상품들, 어, 코멕스 골드와 그 실버의 흐름을 좀 유심히 관찰해 봐야 되는데, 만약에 현재 변동성 기준으로 어, 장중에 시간당 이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발생한다 하면 그것은 예, 꼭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어, 뭐 단기적으로 일중 매매에서 숏포지션을 취하는 것도 가능하겠으나 반드시 해당 시간봉 내에 청산을 해야 된다는 것을 어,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는 이 달리는 추세에서 역추세로 포지션을 잡는다는 것은 아무리 일중 거래를 할지라도 굉장히 큰 심적인 부담을 안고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선, 어, 거래를 해야 될 것이고, 또한 오늘도 마찬가지였지만 미국 세션에서 어, 그러한 실버와 골드 같은 귀금속들이 움직이고 있고 아시아 시장이나 유럽 시장에서는 오히려 어, 좀 쉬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시아 시장에서 overshooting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것은 미국 세션까지는 가져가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그리고 아, 항상 리스크 관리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